이름 이보람, 좌석번호 일 층 사 열 십육 번.
오, 앞에 계시군요.
아, 네.
네.
음, 사랑하는 우리 엄마, 혼자서 딸 키우느라 고생 많았어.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 앞으로도 우리 행복하게 살자. 엄마가 행복할 수 있도록 내가 더 노력할게. 난 엄마가 안성훈 씨를 좋아하고 그로 인해 인생에 활력이 생긴다고 해서 진심으로 기뻐. 안성훈 씨한테로 감사할 정도로. 점점점. 고생 많은 우리 엄마를 행복하게 해주시는 안성훈 씨 더 자주 보러 오자. 내가 좋은 곳, 맛있는 음식, 즐거운 일 많이 만들어 드릴게. 몸도 마음도 아픈 딸이라 걱정 많이 했을 텐데 이젠 아무 걱정 마세요. 김연순 여사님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성훈 씨 팔십까지 노래한다고 하시니 그때까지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보람님.
네. 어, 사연의 주인공 아마 앞쪽에 계실 텐데 누구랑 오셨어요 오늘? 아, 어머님이 오셨구나. 네. 성훈 씨의 따스한 사연 보내주셨는데 혹시 뭐 사연 보내주신 분과 어머니께 하실 말씀 한마디 해주시면.
네. 네. 저희 이제 뭐 이런 에스엔에스 메시지나 그리고 댓글 같은 거를 봤을 때 저희 셋 다 공감하는 게 뭐냐면 이제 자녀분들께서 댓글이나 쪽지를 주시면 되게 감사해요.
네. 네.
이제 뭐, 뭐 성훈 씨 아니면 지현 씨, 혜성 씨 덕분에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너무 행복해 하시고 또 이렇게 힘드셨는데 노래로 많이 위로 받으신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면 진짜 뿌듯하고 되게 보람을 느끼죠.
음. 아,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또 같이 와주셨는데 여기 써있는 것처럼 앞으로도 같이 자주 와주셨으면 좋겠고, 예, 함께 항상 저랑 같이 좋은 추억 쌓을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많이 많이 사랑해드리겠습니다. 연수님 고맙습니다.
네. 자, 그럼 이동해서 과연 어떤 분께 전화하고 싶었는지, 옆에 계신 어머니인지 아니면 또 이 사연을 나누고 싶은 분인지 살짝 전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공일공이 아, 말하면 안 돼.
말하면은 네, 전화 톡 떨어져요.
저보다 더 가까워요.
공
삼 열이세요, 삼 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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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네.
와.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연수님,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이렇게 정말 얼굴도 마음도 아름다운 따님 두셔가지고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여기, 네.
아마 성훈 씨랑 전화하는 게 쉽지 않을 텐데 이 안에 계시든 밖에 계시든 성훈 씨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아, 예. 제가 저희, 일단 저희 딸한테 너무 고맙고, 저희 든든한 딸이에요. 늘 엄마 편이 돼줘서, <laughs> 예. 그리고 이렇게 성훈이 보러 갈 때마다 이렇게 티켓 예매해주고, 또 콘서트, 아, 축제도 따라다니고, 이렇게 전국을 다 같이 다녀주는 예쁜 딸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딸한테 먼저 고맙다고 인사하고 싶고요. 또, 예, 성훈 씨를, 예, 성훈 씨를 좋아한다고 해서 전국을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성훈 씨 보면서 행복하고 성훈 씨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네.
자, 그럼 잠시 어, 듣고 싶은 분들 불러드릴 텐데 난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원래 웃으실 때 홍홍홍 이렇게 원래 웃으시는 거 맞죠?
네. 네.
그죠? 홍홍홍 이렇게 웃으셔가지고. 네. 그러면 지금 따님이 어, 어머님께 들려주신 노래가 바람의 노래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있지 말고 이쪽 가까이서 한번 이동을 해서 예, 이동을 해가지고 직접 예.
네, 어, 예. 이렇게 가서 가까이서, 예. 네. 아, 아, 음, 아! 예. 여보세요? 그, 에코 조금 비슷한 것 좀 부탁드립니다. 아, 원.
네.
네, 연수님 항상 행복하시고, 또 건강하시고, 앞으로도 저랑 함께 행복하게 걸어요. 주실 수 있을까요? 뭐 하나만.
와, 바로 해.
할게요. 사비 들어갈게요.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고맙습니다.
자.